힘들었다.
진짜 힘들었다.
진짜 한 시간인데 살짝 4시간 하고 난 뒤에 그 <laughs> 뻐근함?
<laughs> 진짜.
음, 진짜 그 정도예요. 그러니까 아니 합방인데 좀 애매하게 마무리돼갖고 그쵸?
음.
<laughs>
얘기를 많이 못했어. <laughs>
지쳤어 둘 다. <laughs> 말이 많이 줄었어. 아까 처음에 되게 그 없어짐.
<laughs>
아, 힘들어. 아, 아, 뻐근하다.
<clears throat> 그럼 서로 자기 애교 보내는 걸로?
음.
<laughs>
클립 링크를 그 디코 하면서 애교를 한다고?
<laughs> 아, 어, 그거 맞나?
어, 와, 미쳤다.
<laughs> 에반데.
아, 그러면은 내 전공이 얀데레.
뭘 좋다야. 아, 아. 아, 안 돼.
<laughs> 이쪽을 얀데레를 주고 내가 애교를 받아. 근데
<laughs>
내 얀데레 전공이라 서로
<laughs> 세상에. <laughs>
아니면은 그 반대쪽 투수가 클립 영상을 하나 넘겨주면은 어 그래도 괜찮다.
음.
아, 아 깜짝이야. 어 뭐 나 영도 왔는데 잠깐만.
오. 아, 저도 같이 보겠습니다.
어 어? 아, <laughs> 아, 오케이. 잠깐만.
아, 소리는 안 듣고 그냥 영상만.
아, 오케이. 어, 본다.
긴장된다. 뭘 보냈을까?
오빠, 나 귀엽지? 세상에서 가장 귀여운 터지는 귤이는
보고 있어요?
음,
아, 씨!
나야.
되게 길어.
근데 이제 이런 거 하지 마. 귤이는 애교 같은 거 못해.
이걸 보냈어?
오빠, 뿌잉뿌잉.
엄청 길어.
오빠 왜 이렇게 표정이 심각해? 오빠 삐졌어요? 내가 화 풀어줄게. 나 봐봐.
어, 귤달아 애교 보냈어. 지금 방에서 보고 있.
있잖아, 내가 할 말이 있어.
잘하는데.
있잖아, 내가 오빠를 좋아해. 오빠를 사랑해. 아이, 부끄러. 힝. 네, 도망가고 싶어.
<clears throat>
오케이. <laughs> 아, 와, 진짜 길다.
아, 진짜 저걸 보냈어. 내 거 중에 제일 긴 거 같은데 저거?
아, 이거 근데, 이거 보내고 지금 바로 다음 거, 규리한테 바로 다음 거 보내는 건가?
지금 찾고 있나 봐요. <laughs>
아, 이거 내가 디코 켜놓고 해야 돼?
<laughs> 아니, 서로 그 듣기 끄고 하자.
음. 아, 그러니까. 그 마이크 막아놓고, 음소거 해놓고.
<laughs> 어. <laughs>
어, 근데 지금 하는 게 낫지 않아요? 갑자기 되게 뜬금없이, 갑자기 하는 게 또 그것도 이상하지 않아?
아. <laughs> 오늘 바로 하는 게 낫지 않아?
매도 빨리 맞는 게 나을 수도 있어.
응응응. 미루다가 오히려 더 힘들어.
아, 맞아. 갑자기 뜬금없이 이거 왜 해요? 하면 또 답 없지.
응.
아, 마음의 준비 이미 하고 있습니다.
와, 끝났다.
아, 끝났다.
아, 끝났다. 들어온다.
아, 끝났다. <laughs>
와, 끝났다. 드디어. 12시 맞춰서 한 거야.
아, 힘들었다.
아, 테이프 떼고 왔습니다, 여러분. 아, 맞아요. 와, 드디어. 아니, 퍼즐보다 더 어렵던 것 같아.
진짜로. <laughs>
진짜, 켠왕대사.
진짜 나 이제 함부로 한다고 안 하겠어.
아, 뭐를, 합방을?
아니, 아니.
뭐를? 아, 대사를.
벌칙 걸리면 이제 안 한다. 어. <laughs> 응, 응, 응.
얀데레를. 음.
그냥 애교한다고 우기겠어.
아, 아, 애교쟁이다.
차라리, 차라리 애교가 낫겠어. <laughs> 이거 못하겠어.
아, 나는 SMR 하니까 대사가 다 그냥 입에 묻어갖고.
나는 애교 응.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. 근데.
와, 대단하지.
난 못.
아, 너무 많이 해서.
진짜.
아, 근데 언제 갈 거야? 지금, 어, 시간 좀 되긴 했다.
음, 5분 뒤에?
5분 뒤? 오, 오케이. 아, 어, 그래도 처음으로 시간 맞춰서 한 거 치고, 둘 다 지쳐서 시작한 거 치고는, 어, 잘했다.
음, 맞아, 맞아. 잘했다.
<laughs> 게임 찾아오지 마. 그만.
그만, 못
차라리 저체 그걸로 해.
음, 음,
아, 재밌었어.
진짜.
어, 어.
너무 재밌었다.
아, 일단 마무리할까?
좋아요.
<laughs> 끝나길 기다리고 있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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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디코를 끄고, 어, 서로 마무리하고, 오케이.
그러면 서로 방종하는 걸로? 응, 응. 좋습니다.
<laughs> 좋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어요.
네.
안녕.
안녕.